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올 봄에 저희에게 기도하는 집 이 마당에 앵두 흰꽃나무 영상을 올린 적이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봄이 물러가고 계절이 이렇게 초여름으로 들어서자 그 흰 꽃들이 이렇게 빨간 앵두로 변했습니다. 참 계절이 감에 따라서 시시각각으로 변하는 이런 자연에서 나오는 이런 작품들을 볼 때 아, 정말 감동돼요. 뭐 도시 살 때는 뭐 계절이 바뀔 때마다 뭐 이런 것들은 볼 그런 기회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런 감동들을 못 느꼈는데, 이야, 대단하죠. 어쩜 이렇게 흰 꽃이 이렇게 빨간 열매로 이렇게 변하느냐고요. 아마 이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인 것 같으면서도 또 이렇게 보면은 너무 신기하고 신비롭고 그렇습니다. 아우, 엄청 쉬어요. 달, 달콤한 것도 있는데 엄청 쉬어요, 맛이. 오늘은 제가 앵두, 보리수, 오디, 딸기 먹방을 한번 하려고 그래요. <laughs> 여러분도 제 영상으로 한번 먹방을 해보셔요. 비가 너무 많이, 비가 많이 온 것도 아닌데 이게 이제 앵두나무가 쓰러졌어요. 지지대를 좀 이렇게 잠시 받쳐놨는데요. 미리 지지대를 받쳐줘야 되는 건데, 와, 이걸 다 따려면은 음, 여긴 좀 타네요. 드셔요. 음, 음, 달아요. 아주 달아요. 아, 음, 음. 같은 앵두나무인데 이쪽 건 엄청 다네요. 비가 와서 그냥 먹어도 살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음, 달아요. 저쪽에 있는 건 조금 시큼한데 아주 다네요. 음, 아우 달아. 빨리 따야 되겠는데 혼자서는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. 음, 음, 너무 이쁘죠? 음, 앵두 같은 입술이라더니 정말. 음, 앵두나무가 야, 엄청 번식력이 빨라요. 앵두나무도 이게 이렇게 안 컸었는데, 와, 아주 저녁을 오늘은 음, 음, 어, 다 떨어져 버려요. 빨리 따야 될 것 같아요. 음, 음. 야, 막 익기 시작하니까 빨리 따야 되겠네 이거. 아우, 다 떨어지네. 아, 어떡해요 여러분. 좀 드셔보셔요. 음, 야, 보리수로 또 가요. 보리수 먹방을 또 하겠습니다. 제 작은 미니 정원인데요. 나무들이 이렇게 다 그냥 지지대를 세워야 될 것 같아요. 아로니아는 아직 익을 때가 안 됐어요. 아직 파랗죠, 아로니아는. 뽕나무가 한 몇 그루 있어요. 그런데요, 뽕나무마다 맛이 다 달라요. 여기 뽕나무 맛은 오, 음, 맛이요. 먹을만은 하네요. 네, 진짜 단 오디나무가 저 위에 있어요. 아, 그 다음 몇 개 더 먹방을 하고, 자, 여러분도 좀 드리고, 음, 제가 이렇게 개인 유튜브 할 줄을 어떻게 알았겠어요. 저를 심심하지 않게 해주시는 분한테 감사를 드립니다. 음, 먹을만해요. 이 뽕나무예요. 이 뽕나무가 정말 맛있어요. 여러분, 뽕나무 다 같은 뽕나무가 아니랍니다. 오, 음, 맛이요, 설탕이에요. 그래서 이 나무를 장독대 바로 위에라 자르려고 했는데요, 자르지 말으라는 여론이 있어가지고요. 맛있다고. 음, 드셔보셔요. 드셔보세요. 음, 달콤해요. 비가 온 후라 그런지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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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달아요. 음, 이거 완전히 에덴 동산이네요. 음. 자, 이제 다음은 보리수 먹방으로 가도록 할게요. 보리수 먹방이에요. 아, 보리수. 보리수 드셔보셨어요? 한번 드셔보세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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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보리수도요, 어떤 거는 엄청 달아요. 자, 어떤 건요, 쉬워요. 와, 음, 음. 이거 완전 에덴 동산이네요. 아, 어. 와, 보리수가 효능이 좋다는 것, 어디 어디 좋다는 것 아시는 분?
아, 효소도 담아놨는데요. 잘 안 먹게 돼요. 음. 아우, 맛있어요. 음. 이건 산지 직송이 아니라 직접 먹는 먹방이네요. 음. 아까 앵두도 이게 다 이제 보리수 나무인데 엄청 커졌어요, 보리수가. 아까 앵두도 똑같은 앵두나무인데 한쪽에서는 맛이 달랐거든요. 자, 여러분, 이제 하나씩 따서 드세요. 음, 어, 이 보리수도 이 방향에 따라서, 이 빛이 비치는 방향에 따라서 맛이 다른 것 같아요. 음, 꿀맛이에요, 이쪽은. 음, 음, 아, 음, 음, 아, 정말 맛있네. 아, 와, 햇빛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맛이 다르네요. 같은 나무라도. 음, 와, 신맛이 하나도 없어요. 야, 있죠. 이렇게 보니까 우리 같은 부모님 밑에서 자라나는 그 자녀들도 성격이 다 다르잖아요. 와, 과일, 이런, 이런 과실도 같은 나무인데도 맛이 다르네. 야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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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맛있어요. 아, 어떡하면 좋아. 아, 너무 맛있어. 음, 음, 음. 아, 와, 이제 배가 부르네. 음, 음. 아, 어떡하면 좋아. 너무 맛있어. 아, 이쪽이 맛있구나. 아, 어떡해. 여러분, 어여 잡숴요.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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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비가 왔어요. 음. 야, 음. 아, 정말 잘 먹었다. 저녁 안 먹었을 것 같아요. 음, 너무 다니까 자꾸 먹어지네. 음. 음. 인류 최초의 먹거리가 과일이잖아요. 아, 에덴동산에서 고기 안 먹고 과일만 먹고 살았잖아요. 앞으로 천국의 음식도 열두 가지 과실이래요. 음. 어. 여러분 덕분에 저도 잘 먹었습니다.